수가 있어. 이렇게 우리들의
땅을 위해
이렇게 우리
우리 대한민국
우리 아름다운 생각합니다. 아름다운.
기자들은
사수하자. 아니, 한 번 아니지. 세계를 한 게 아니고 세계 속에 대한민국 자유민주 사수하자 그러면 사수하자, 사수하자, 자유민주 사수하자 이렇게 가야죠. 알았어요? 또 한번 하겠습니다. 구호가 바뀌었어. 다시 한번 가요. 세계 속에 대한민국 자유민주 사수하자.
사수하자! 사수하자! 자유민주 사수하자!
다시 한번. 세계 속에 대한민국 자유민주 사수하자.
사수하자! 사수하자! 자유민주 사수하자!
오케이, 자유민주가 들어가야죠. 아, 오피스 코리아 있어, 오피스 코리아.
8명 있어요. 네, 8명. 앞에서는 뒤에서는.
오피스 코리아 있어요.
여기서는 여기서는.
자, 사연하시는 분 앞으로 오시고. 박수 치시고. 자, 저 혈서를 쓰시는 분들 박수하겠습니다.
나이 먹은 사람들은 어?
소리 질러!
노인들 안 해도 되지.
자, 혈서를 하시면 우리 시간이 있으면 진행하도록 합니다. 자,
노인들 안 해도 되지.
혈서입니다. 이 혈서는 자유민주주의를 반드시 지켜내겠다는 우리 시민들의 결의와 각오가 찬 그런 호소가 있습니다. 가짜 피를 내는 것이 아니고 진짜 피를 내는 것입니다. 시작하세요. 예, 가짜 피를 내는 것이 아니고 진짜 피를 내서 자유민주주의 수호, 예, 8글자 쓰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더 이상 이 나라의 풍랑이 되어가는 것을 좌시할 수 없기 때문에 애국 시민들이 이 자리에 나왔고, 특별히 동성애나 차별금지법이나 각종 인권 조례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근간을 흔들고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고 우리의 기독교적 가치의 근간을 흔드는 여러 가지 그런 조례안들을 막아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는 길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결사항전의 의지를 가지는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지금 친히 피를 내서 혈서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냥 한두 사람의 손가락에 피를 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자유를 사랑하는 온 국민의 피를 뽑아 이 나라를 지키겠다고 하는 의지의, 결연한 의지의 발로이며 그 결정체이라는 사실을 우리 시민들이 꼭 알아주시고, 우리 모든 언론들은 이 사실을 정확하게 뜻을 모으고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발언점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 불길이 영혼의 불길처럼 일어나서 대구로, 대전으로, 수원으로, 서울로 온 도시로, 온 전국 방방곡곡으로 번져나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느냐 빼앗기느냐의 기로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얼마 전 현충일에 현충원에서 김원봉이라는 사람을 언급하면서 결국
네, 혈서 쓰신 분은
우리나라의 대통령이라는 분께서 6.25의 전범이었던 김원봉이를 추모하고 그를 대한민국의 국군의 뿌리라고 말하고 한미동맹의 뿌리라고 말하는 이 지경이 지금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까? 여러분, 이래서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감히 6.25 정물 병사들이 묻혀있는 그 현충원에서 그런 막말을 할 수 있습니까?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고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이 여러분, 이 나라의 최고 통치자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은 자유민주주의가 급격하게 위협을 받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네, 내려주십시오.
여러분, 자, 자유민주주의 수호, 예, 이분들은 이제 시간이 지날 때 전면에 자기가 쓴 글씨를 들고 태극기 앞에 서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하라 11명 필요합니다.
예, 그 다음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분들은 그 혈서 종이를 가슴에 자, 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수호하자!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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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다시 한번 시작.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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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민주주의 수호하자. 소리 질러.
수 없게 피하셔야 합니다. 내 혈서를 여러분께 한번 낭독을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하겠습니다. 자, 혈서 낭독입니다. 네, 지금 이 두 번째 퍼포먼스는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하라. 다 같이 큰 소리 한번 하겠습니다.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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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를 중단하라. 이렇게. 동성애를 중단하라. 세 번째, 다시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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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성애를 중단하라. 한 번 더 갑니다. 동성애 옹호교육 중단하라! 중단하라! 옹호교육 중단하라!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